지난 시간에 이어서 페이지 46쪽입니다. 관상의 모범. 관상의 모범은 성경에서 보면은 사도 요한을 들 수 있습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삶과 사역에 대해 평생 동안 관상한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은 관상의 작품이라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늘 보고 하나님 늘 보고 관상한 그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복음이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사랑의 사도, 사랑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더 강력한 하나의 예입니다. 그는 밧모섬에서 홀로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하나님이 기록하는 대로 기록하라 한 대로 기록한 게 계시록 아닙니까? 그래서 사도 요한에 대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이나 계시록 이 모든 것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게 되는 것은 관상이 전통에 가다주는 변치 않는 하나의 선물이다. 성경에서 사도 요한을 이야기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역사상에는 안토니오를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안토니오에 대해서는 설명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한, 그리고 책에 상당히 길게 표시되어 있어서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그가 초대교회 시대에 많은 수도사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도 모본되 그가 아직 우리에게도 모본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관상의 그거는 사도행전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는가, 그리고 바울이 어떻게 했는가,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근거하고 했다. 예. 이들이 모범이 되었다는 점도 아시오. 그들이 어떻게 살아왔는가도 우리가 눈여겨보고 배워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관상기도를 하는 여러분이 관상기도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관상기도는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 말하겠지만 관상기도에는 장점 외에 주의해야 할 일도 있다. 쉽게 말하면 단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깐 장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장점 첫째, 처음 사랑의 불길을 계속해서 부채질을 한다.
왜냐하면 믿음, 소망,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믿음이 떨어지면 소망으로 믿음을 이렇게 세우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이 일을 반복함으로써 믿음 낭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계속 나아가서 첫사랑을 끝까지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는 종교, 머리로 믿는 종교를 지신합니다. 관상기도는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가슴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가슴으로 보고 가슴으로 따라 주여 말씀하소서 뭐라고 하시든지 다 종이 순종하겠나이다. 그래서 요사이 성도님들 머리만 커가지고 알 건 다 알면서 행하지 않잖아요. 이런 부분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다음에 기도의 중심을 강조한다. 첫째는 침묵입니다. 두 번째는 쉬지 않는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막 떠들고 있고 텔레비 보고 그 다음 친구들 만나 그냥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폭풍 가운데도 있지 아니하고 천둥 번개 가운데도 있지 아니하고 다 지나가고 난 후에 조용한 세미한 음성으로 들렸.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천둥 번개 같은 내 욕심 욕망 다 버려야 합니다. 내게 있던 모든 사심도 버리고 조용히 그분 앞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그리고 그 마음을 깨끗이 청결하게 했을 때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오직 자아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과 교제한 그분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우리가 실천하는, 그래서 주여 말씀하소서, 무엇이든 말씀하소서, 종이 무조건 따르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것이 우리의 관상기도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 일에 더욱 전진하고 발전하기를 바랍니다.